지금부터 약 이 주 뒤 법원의 합의 시한과 ETF 심사가 연달아 폭발합니다. 하루 사이에 갈리는 리플 엑스알피의 운명, 카운트다운 시작합니다. 전쟁, 질병, 지진, 온난화, 역사상 유례없던 혼돈, 지금 모든 가치의 기준이 바뀝니다. Crypto, 이제 선택이 아닌 생존입니다. 안녕하세요, 크립토피아입니다. 금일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리플 관련 소식은 지난 며칠 사이에만 해도 SEC 관련해서 새로운 이야기들이 막 터져 나왔고 ETF 승인 여부에 대한 기대감과 우려가 마구 교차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리플은 또 의미심장한 티저 영상을 공개하면서 우리 투자자들의 궁금증을 확 키워놨어요. 오늘은 각 이슈가 가진 진짜 의미와 우리 투자자들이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그 심층적인 분석을 함께 나눠보도록 할게요. 이전 영상에서 다뤘던 내용과는 또 다른 더 깊이 있는 분석을 준비했으니까요. 투자자분들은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본격 브리핑 시작 전에 저희 크립토피아는 실시간으로 정보를 전달하는 텔레그램 분석방, 그리고 다양한 투자자들의 투자 관점 및 전문가의 이슈 분석과 트레이딩 관점까지도 공유받을 수 있는 네이버 커뮤니티 카페를 오픈했으니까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문의하셔서 필히 도움받으시길 바랍니다. 다시 돌아와서 리플 소송 상황 먼저 브리핑 드릴게요. 현재 리플과 에스이씨는 오천만 달러라는 합의안으로 소송을 종결내는 분위기를 내고 있었고, 양측은 공동 합의 절차를 법원에 요청했었는데 이걸 담당 판사가 공동 합의 요청을 절차상 부적절하다는 이유로 제동을 건 상태입니다. 담당 판사는 양측이 기존 판결, 그러니까 리플의 기관 투자자 대상 XRP 판매가 증권법 위반이라는 판결과 그에 따른 벌금 및 금지 명령을 변경해야 할 만큼 무거운 부담을 법적으로 충분히 입증하지 못했다는 거죠. 쉽게 말하면 이거예요. 너희끼리 합의한 건 알겠는데 왜 기존 판결까지 바꿔가면서 그렇게 합의해야 하는지 법원에 더 자세히 그리고 제대로 설명해봐 라고 한 거죠. 그럼 지금부터 중요한 날짜는 언제일까요? 바로 유월 십육일입니다. 이날은 에스이씨가 항소법원에 현재까지의 합의 진행 상황을 보고해야 하는 마감일이거든요. 이 보고서의 내용에 따라서 소송의 향방이 또 한 번 크게 요동칠 가능성이 아주 높은데, 법률 전문가들은 토레스 판사가 지적했던 절차적 문제하고 무거운 부담을 에스이씨랑 리플 양측이 어떻게 해결하고 법원을 다시 설득할 수 있을지가 최대 관건이라고 보고 있어요. 만약 양측이 수정된 합의안을 가지고 다시 한번 법원의 문을 두드려서 설득에 성공한다면 극적인 타결이 이뤄질 수도 있겠죠. 하지만 합의가 완전히 결렬되고 결국 항소심으로 직행해서 다시 한번 자리한 법정 다툼을 이어갈 가능성도 절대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건 리플의 법률 고문 스튜어트 알드로티가 말한 것처럼 이번 판결은 절차적인 문제일 뿐이고 XRP 자체가 증권이 아니라는 핵심적인 법적 승리에는 변함이 없을 것이기 때문에 리플이 유리한 입장이고 결국 승소하는 것도 시간상의 문제가 아닐까라는 관점이라 생각보다는 여유롭다고 할 수 있고요.
더불어서 에스이씨가 XRP ETF 결정을 또 연기한 그 의미에 대해서도 체크해보자면 원래는 오월 초쯤 결정될 거라고 기대를 모았는데 에스이씨가 결정을 유월 중순으로 다시 미뤘습니다. 구체적으로 프랭클린 템플턴이 신청한 XRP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에스이씨의 판단 시한이 유월 십칠일로 연기됐고요. 같은 날 비트와이즈가 신청한 도지코인 이티에프도 유월 십오일로 미뤄졌다는 소식입니다. 뉴스만 들으면 또 미뤄졌네 하고 김이 셀 수도 있는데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궁금하시죠? 에스이씨가 이렇게 결정을 지연하는 건 새삼스러운 일이 아닙니다. 보통 ETF 신청에 대해 최대 이백사십 일 정도 판단을 유예할 수 있거든요. 그만큼 신중히 검토하고 있다는 뜻인데 XRP ETF 경우도 예외가 아니었어요. SEC 입장에서는 아직 시장 안정성과 투자자 보호 측면에서 더 살펴볼 부분이 있다고 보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연기이지 거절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만약 정말 문제가 많았다면 아예 기각했겠지만 최소한 승인 가능성을 열어둔 채 시간 벌기를 하고 있는 거죠. 결국 유월 십칠일에 가서 결론이 나겠지만 연기 자체는 긍정도 부정도 아닌 중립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투자자 관점에서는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일단 단기적으로는 실망감에 XRP 가격이 주춤할 수 있어요. 실제로 이번 소식 직후 XRP 가격이 힘을 못 쓰고 주간 기준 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해 이 점 일칠 달러까지 내려오기도 했었습니다. ETF 승인에 대한 기대감이 한풀 꺾인 거죠. 그러나 너무 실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에스이씨가 공식 검토를 이어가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의미 있거든요. 프랭클린 템플턴 같은 거대 자산 운용사가 XRP 이티에프를 신청했다는 건 엑스알피의 규제 지위가 그만큼 개선됐음을 보여줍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작년까지만 해도 엑스알피가 증권인가 아닌가를 두고 논란이 컸는데 이제는 이티에프로 만들어도 된다는 분위기니까요. 실제로 미국에서는 올해 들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승인된 후 가격이 크게 뛰었고 곧이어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도 나왔다는 전례가 있기 때문에 엑스알피도 현물 이티에프가 나오면 거대한 자금 유입에 대한 기대가 큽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법원 절차는 유월 십육일, 그리고 XRP ETF 승인 결정은 유월 십칠일이기 때문에 이 시기에 엑스알피에 굉장한 변동폭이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투자자라면 유월 중순 SEC 결정을 계속 주시해야 하는데 주의할 것은 XRP ETF 관련한 소식이나 소문은 계속해서 나왔던 이슈 재료이기 때문에 이미 상당 부분 기대가 가격에 반영되었다고 생각하고 있고 소송 역시도 생각보다 빠른 진전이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미리 포지션을 잡는 건 리스크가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유월 중순에는 미리 대응하지 마시고 결과가 나오고 난 뒤 여유롭게 대응한다는 관점으로 지켜보는 게 좋을 거라는 점 강조드리고요. 다음으로 또 하나 주목할 만한 이슈가 있습니다. 리플 본사 측의 움직임인데요. 이것도 흥미롭습니다. 혹시 며칠 전 리플 공식 트위터에 올라온 수수께끼 같은 영상 보신 분 계신가요? 못 보셨다면 설명드릴게요. 리플이 갑자기 아주 짧은 홍보 영상을 하나 올렸는데 별다른 코멘트 없이 뉴욕 월가의 황소동상과 일본 도쿄의 마루노우치 역 장면을 교차로 보여줬습니다. 월가의 상징인 황소와 도쿄 금융가를 암시하는 이미지, 과연 이게 뭘 의미할까요? 이걸 보고 시장에서는 뉴욕과 도쿄, 혹시 미국, 일본 간 거대한 금융협력을 암시하는 거 아니야? 하고 다들 추측을 내놓는 중입니다.
영상에 구체적인 설명은 없었지만 시장에서는 리플이 조만간 뉴욕과 도쿄를 잇는 cross-border 금융 관련 빅 뉴스를 발표하는 것 아니냐는 기대가 커졌어요. 예를 들어 일본의 대형 은행이나 금융기관과의 파트너십 혹은 미국 월가의 기관 투자자 유치 같은 시나리오들이 거론됩니다. 리플사는 과거에도 중동, 아시아 쪽 금융회사들과 협업을 활발히 해왔고 일본은 특히 엑스알피의 활용도가 높은 나라 중 하나라 가능성 있는 이야기입니다. 또 뉴욕을 암시한 걸 보면 뉴욕 증권거래소나 미 금융권 진출과 관련된 뭔가일 수도 있고요. 사실 씨엠이 그룹이 얼마 전에 XRP 선물 상품을 출시하기도 했죠. 그러니 혹시 미국 내 파생상품 시장 확대나 일본 내 결제 네트워크 강화 같은 발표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물론 이 모든 건 추측일 뿐이지만 이런 작은 티저 하나에도 커뮤니티가 술렁일 정도로 엑스알피에 대한 관심과 기대감이 높다는 건 분명해 보여요. 투자자 입장에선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판다는 말도 있듯이 너무 앞서 나가서 미리 확신하고 베팅하기보다는 공식 확인이 될 때까지 차분히 기다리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리플 측의 발표는 언제든 나올 수 있으니 뉴스 피드를 잘 체크하시고요. 만약 진짜로 새로운 파트너십이나 프로젝트 발표가 나온다면 엑스알피의 펀더멘탈에는 또 하나의 탄탄한 호재가 추가되는 셈이니 그때 가치를 재평가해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투자자 대응 관점을 살펴보면요. 일단 단기적인 변동성은 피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특히 유월 중순에 SEC 소송 관련 보고랑 ETF 결정이 예정되어 있기도 하고 실제 온체인 데이터에서도 고래들의 이익 실현 움직임이나 활성 주소 감소 같은 불안한 신호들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공격적인 투자보다는 리스크 관리에 좀 더 신경 쓰셔야 할 때라고 생각하는데 전체 투자 포트폴리오에서 XRP 비중을 조절하거나 혹은 단기적인 가격 하락에 대비한 헤징 전략을 고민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구체적인 가격대로는 현재 XRP 가격이 이 점 이오 달러 근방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기술적으로 중요한 지지선인 이 점 일오 달러, 더 나아가 이 점 공팔 달러가 깨진다면 추가 하락 가능성도 열어둬야 하고요. 반대로 이 점 이삼 달러 저항선을 뚫어냈기 때문에 단기 상승을 기대해 볼 수도 있겠죠. 하지만 지금은 방향성이 명확하지 않으니까 섣부른 추격 매수나 패닉 셀은 자제하시는 게 좋아요. 특히 XRP 유에스디 한 시간 차트에서 상승 지지선과 하락 저항선이 만나는 쐐기형 패턴이 형성되고 있다는 분석은 당분간 시장이 방향을 탐색하면서 좁은 범위에서 움직일 수 있다는 걸 보여주거든요. 마지막으로 그래도 다행인 것은 단기적으로는 리스크 관리가 필요할 수 있지만 투자자 입장에선 여전한 큰 흐름, 즉 엑스알피의 중장기 가치가 개선되고 있는가를 판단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리플 소송이 뒤집힐 일은 없다고 보고 있고 또한 엑스알피는 글로벌 결제 활용 측면에서도 입지를 다지면서 실제 사용량도 충분히 늘고 있는데 리플 보고서에 따르면 올해 일 분기 XRP 거래량이 전년 대비 이십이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 특히 동남아와 중동 지역에서 성장을 많이 했죠. 이런 펀더멘탈 향상은 당장은 가격에 다 반영되지 않을 수 있지만 결국 시간의 문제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보면 리플 엑스알피는 ETF 승인, 소송 이슈, 그리고 의미심장한 티저 영상 등을 포함한 다양한 이벤트가 기다리고 있는 지금의 리플 엑스알피는 여전히 기대 중이다 라는 말 강조드리면서 금일 브리핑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뿐만이 아니라 저희 크립토피아는 실시간으로 정보를 전달하는 텔레그램 분석방, 그리고 다양한 투자자들이 본인의 투자 관점과 스토리를 공유하고 또 전문가의 이슈 분석 및 트레이딩 관점까지도 공유받을 수 있는 네이버 커뮤니티 카페를 오픈했으니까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필히 참여하셔서 실시간 정보 공유 받아보시며 많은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